안녕하십니까, 청소합시다 정과장입니다. 오늘 이제 찍을 영상은 사실 제가 예전부터 한번 찍어 보고 싶었던 주제인데, 유리창 청소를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서 꼭 보시면 좋은 유튜브 채널 2개 추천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게 뭐 누군가를 이제 막 음해한다거나 비방하는 게 아닌, 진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, 도움이 많이 되는 이제 유튜버 분들은 진짜 널리 알려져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채널명도 뭐 그대로 오픈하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유리창 청소하시는 분들 영상을 되게 많이 보거든요. 거의 막 구독 채널만 해도 한 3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<laughs> 많이 봅니다. 왜냐면 요즘 뭐 시장의 뭐 트렌드라든가 뭐 장비 혹은 여러 스킬들 궁금한 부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유튜브에는 없는 게 없습니다. 다 있습니다. 유튜브 보고 <laughs> 창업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, 개인적으로는. 그렇기 때문에 요즘 이제 점점 이제 유리창 청소에 대한 이제 그 관심이 높아지기 때문에 저도 이제 그 같은 업종에 몸담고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바라는 거는 유리창 청소가 많이 이제 그 활성화 돼 가지고 유리창을 당연히 돈 주고 닦아야 된다, 이런 인식이 널리 퍼지길 바라는 한 사람으로서 저는 이렇게 채널을 소개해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창업하셔서 시장이 더 활성화되고 이제 소비자분들의 인식이 유리창 청소는 당연히 이제 비용을 지불한다, 이런 문화가 정착되면 좋겠다는 생각에서도 이제 촬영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채널은 첫 번째, 투명한 남자. 진짜 뭐 저는 개인적으로 유리창 청소 유튜브계 아이돌이라 생각해요. 진짜 대단한 분이라 생각하시고 저도 많은 영감을 얻었고 지금도 얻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자영업은 뭐 유리창 청소뿐만 아니라 모든 업종이 그런 것 같아요. 요즘 시대에는 마케팅, 그리고 자신 스스로의 이제 뭐 청소로 치면 청소의 기술, 요게 50대 50이 잘 분배가 꼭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투명한 남자님은 마케팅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케팅 쪽으로 많이 이제 배우고 영상을 보면서 배우고 영감을 얻고 많이 또 따라하기도 하고, 지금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혹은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참고하시기 진짜 좋아요. 어떤 식으로 유리창 청소가 진행이 되고 뭐 어떤 형태로 영업을 하고 뭐 혹은 이제 제가 가장 좀 많이 감명을 받은 거는 이제 영업 관련해서, 마케팅 관련해서 그런 부분이에요. 뭐 방문해서 대면 영업할 때 뭐 어떻게 하는지 이런 부분도 진짜 영상 잘 녹여 놓으시고 이제 오래 활동하셨기 때문에 되게 많은 영상들이 있거든요. 그걸 보면서 멘트라든가 이런 부분도 저는 진짜 참고 많이 했어요. 그 영업 방식 진짜 참고 많이 했기 때문에 그 투명한 남자님 채널을 보시면 아, 유리창 청소가 이렇게 흘러가는구나. 처음에 시작했을 때 이런 방식으로 영업을 하면 되겠구나. 진짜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꼭 보시면 진짜 좋은 채널이라 생각되고요. 두 번째는 그 유리창 청소 기술에 대한 부분 내용입니다. 채널명은 청소 전공. 자, 두 번째 청소 전공 채널입니다. 아, 이 사장님 채널은 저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처음에 영상미 정말 좋거든요. 영상도 잘 찍으시고 말도 잘하시고, 이 채널의 핵심은 청소 기술, 스퀴즈 하는 법. 아, 이거 최고입니다. 거의 뭐 저는 자주 이제 거기에 다 댓글도 달고 하는데, 개인적인 표현으로는 그 청소, 유리창 청소계 EBS <laughs> 방송이다. 교육 방송. 아, 정말로 보시면 유리창 청소 스킬에 대한 기본 설명이 정말 잘 되어 있어요. 스퀴즈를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기초를 두고 어떤 약품을 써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정말 세세하게 잘 알려주십니다. 거의 뭐 제가 표현하자면 유료 강의 수준이다. 보시면 아시겠죠? 진짜 그렇습니다. 정말 모르는 분들도 처음에 시작하실 때 꼭 보셔야 되는 게 스퀴즈의 기초인데, 이거를 뭐 물론 누군가는 비용을 지불하고 이제 교육을 받으실 수도 있겠지만, 제가 봤을 때는 아, 영상만으로도 할 수 있다. 진짜 혼자서 연습하시기에 정말 좋은 내용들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첫 영상부터 찾아보시면 유리창 스퀴즈의 기본은 그 청소전공 채널 영상만으로도 저는 진짜 마스터라는 표현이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진짜 기초는 탄탄하게 다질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은 투명한 남자, 그 유리창 스퀴즈 기술은 청소전공, 꼭 두 채널 꼭 보십시오. 진짜 후회 없습니다. 무조건 보셔야 돼요. 저도 정말 잘 보고 있고요. 그 외에 이제 많은 그 청소, 유리창 청소 유튜버 분들이 계시지만 정말 단연코 이제 두 채널만 뽑으라면 저는 지금 말씀드린 이제 두 채널을 이제 뽑고 싶어요. 아, 진짜 대단한 채널들이기 때문에 시작하시려는 분들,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꼭 시청하셔가지고 그 하시는 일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로. 그래가지고 저희 유리창 청소 업계가 전체적으로 파이가 커져서 이제 누구나 다 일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저도 개인적으로 많아졌으면 좋겠고, 시장이 활성화가 되면 당연하게 모두가 다 혜택이 돌아간다고 생각을 해요. 절대 혼자 다 해먹을 수 없거든요. 진짜 뭐 주변에 유리창 청소하는 사람이 늘어난다 해서 제가 지금 하는 일 혹은 이제 뭐 같은 업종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이 뭐 일거리가 확 줄어든다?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저는 그렇지 않습니까? 그 음식점을 비유하자면 막 먹자 골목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? 뭐 비슷한 형태의 음식점들끼리 모여서 오히려 시너지 효과가 저는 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이제 고민하시고 결정을 내리셨다면 이 두 채널 참고하셔서 그 사업 확장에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뭐 저 또한 <laughs> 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돕고 싶고요. 진짜 올해 대박 나고 싶습니다. 뭐 대박까지 안 되더라도 그냥 뭐 먹고 사는데 지장 없도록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매번 이제 화이팅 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기 바랍니다. 예, 저도 한번 잘 보겠습니다. 화이팅!